가요계의 영향력 있는 걸그룹 씨스타의 다솜이 일일 드라마 첫 주연을 맡으며 연기돌로서의 입지를 굳게 다졌습니다. musical을 소재로 한 케이비에스 새 일일 드라마 사랑은 노래를 타고를 통해서인데요.
어, 제가 많이 부족하고 또 첫 주연이고 어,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그냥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아, 말, 열심히 하겠다는 말 한마디 믿어주시고.
신인 배우답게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친 다솜. 그녀의 거침없는 매력은 함께 출연하는 배우들까지 홀딱 반하게 했는데요.
다솜 씨가 정말로 초매력녀인 것 같습니다. 네, 진짜로. 네, 진짜야. 진짜래요.
저는 원래 씨스타의 다솜 밖에 아이돌을 몰랐어요.
가진 거라고는 꿈밖에 없는 천방지축 왈가닥 캐릭터를 맡은 다솜은 연기돌이라는 부담감에 대한 남다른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돌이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 우려가 크기 때문에 어, 제가 제일 열심히 해야 되겠죠. 일단 열심히 해서 케이비에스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일 드라마에 저희 그리고 감독님의 작품에 누가 되지 않도록 멋진 작품 만들고 싶고요. 정말 제 한몸 부서져라 열심히 또 재밌게 촬영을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씨스타의 다솜, 더블에스 오공일의 김형준, 배우 백성현, 황선희, 곽희성 등의 출연으로 일일극 최연소 캐스팅 기록을 쓴 사랑은 노래를 타고는 오는 십일월 사일 첫 방송됩니다.